고퀄리티 영상 만드는 것도 아닌데 쇼츠 만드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린다? 뭔가 좀 잘못된 것 같더라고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모바일 화면에서 유아이 때문에 가려지는 부분, 이것 때문에 수정하고 재업로드 한다고 손해본 시간도 만만치 않고요. 두 번째로는 세로 영상 특성상 화면 비율 맞추기가 어려운 부분, 그리고 세 번째는 매번 비슷한 레이아웃이나 자막 디자인을 새롭게 만들고 있었던 부분, 이런 사소한 것들에서 은근히 시간을 뺏기고 있더라고요. 쇼츠는 생산성이 생명인데 말이죠. 좋은 방법 없을까 고민하다가 단순 반복되는 작업들은 템플릿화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템플릿화를 해서 써봤는데 어우, 결과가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템플릿 적용해서 사용한 부분들 중에서 여러분들도 바로 적용해서 사용 가능한 부분들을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어려운 부분 없으니까 초보분들도 쉽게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모바일 유아이 확인 방법입니다. 핸드폰에서 영상 보다 보면 이렇게 유아이에 화면 가려지는 영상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 아이폰은 카메라 부분 때문에 가림 현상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데요. 이런 부분 때문에 쇼츠는 전체 화면을 쓰더라도 가려지는 부분들을 잘 피해서 제작을 해야 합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서 핸드폰으로 직접 확인하기 전까지는 정확하게 확인하기가 어려운 문제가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가 안전구역에 표시된 이런 이미지를 구해서 편집할 때 미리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구글에서 유튜브 쇼츠 레이아웃 가이드라고 검색을 하고 이미지 탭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쉽게 이미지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미지 다운받으셔서 편집할 때 트랙에 올려서 미리미리 확인을 하세요. 그러면 최소한 가려지는 부분 때문에 재업로드하는 불상사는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피씨용, 모바일용, 그리고 인스타그램까지 확인할 수 있게 미리 만들어 놨고요. 트랙에 미리 올려놔서 간단하게 클릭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홈 화면일 때, 검색 화면일 때, 시청하는 화면 다 영역이 달라서 전체 다 확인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놨고요. 한 콘텐츠를 유튜브, 인스타 두 플랫폼에 모두 올리는 경우도 있어서 둘 다 적용되는 가이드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뭐 화면 좀 잘린다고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왕 만드는 거 가려지는 부분 없이 만들어지는 게 더 좋겠죠. 다음은 편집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쇼츠 영상은 보통 천팔십, 천구이십으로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체 화면이 들어가는 쇼츠들도 있지만 특정 영역에서만 화면이 노출되는 쇼츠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편집하다 보면 영상 클립을 확대하거나 이동시켜야 하는 경우들이 빈번히 발생하는데 위치나 비율 조절을 하게 되면 정해져 있는 화면 영역에서 화면이 벗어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편집 영상은 따로 시퀀스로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요. 예시로 보여드리자면 쇼츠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영상을 편집할 시퀀스를 하나 더 만들어 줍니다. 저는 천구이십, 천팔십 크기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시퀀스 이름은 편집 영상이라고 해줄게요. 그리고 편집 영상 시퀀스에서 영상을 편집을 해줍니다. 확대도 해주고 위치도 이렇게 바꿔줍니다.
당연히 해당 시퀀스 내에서 편집이 되니까 화면이 벗어나거나 하는 부분은 없겠죠. 편집이 끝난 다음에는 쇼츠 시퀀스의 편집 영상 시퀀스를 드래그해서 불러와 주시고 시퀀스의 크기와 위치를 잡아주면 이렇게 정해져 있는 영역 내에서만 화면을 보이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수정이 필요하면 트랙에서 바로 편집 영상 시퀀스를 더블 클릭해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시퀀스를 일반 비율, 세로 비율, 정사각 비율, 전체 화면, 멀티 화면 이렇게 다섯 가지로 미리 만들어서 쓰고 있고요. 또 이렇게 해놓으면 속도 조절하기 쉬운 게 클립이 시퀀스 하나로 되어 있으니까 시퀀스만 선택을 해서 속도 및 지속 시간으로 간단하게 클립 전체의 속도를 변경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레이아웃을 미리 이렇게 시퀀스로 저장을 해두고 사용하면 편리한데요. 저는 화면 비율, 디자인에 따라서 열 가지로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정리해둔 프로젝트 파일은 원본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시켜 주고요. 어, 제작할 때마다 프로젝트를 복사를 해서 사용하시면 미리 만들어 놓은 레이아웃을 바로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레이아웃 한두 개 정도만 미리 만들어 놔도 훨씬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하나 더 팁을 추가하자면 자막 모션도 쇼츠용으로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으면 필요할 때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작업 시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작이 귀찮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서 제가 직접 만든 쇼츠 제작 키트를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쇼츠 제작할 때 이렇게 단순 반복되는 부분들을 템플릿화 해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제작하는 것보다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는 시간이 단축되더라고요. 이렇게 삼십 분씩만 절약을 해도 열 편만 만들어도 다섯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셈이죠. 사소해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간단한 부분들만이라도 템플릿화를 해서 사용을 해보시면 쇼츠 제작하시는데 훨씬 쾌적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No, you don't get to come back. Crying over the love that you had. Maybe nice try.